함께 살펴볼 이 성령의 열매는 마지막 성령의 열매인 절제의 열매에 대해서 이 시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돼지들이 인간들을 하나님께 고소하였습니다. 인간이 먹는 것을 절제하지 못하고 배가 터지도록 먹는 것을 보며 돼지처럼 먹는다라고 말하는데, 이 말이 돼지들 입장에서 억울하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왜냐하면 돼지는 위장의 70%에서 80%가 차면 아무리 맛있는 것이 있어도 더 이상 먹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돼지처럼 먹는다라는 말은 미련한 인간처럼 먹는다라고 고쳐달라고 돼지들이 하나님께 호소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돼지가 과식을 해서 배탈이 났다거나 너무 많이 먹어서 먹은 것을 다 토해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소를 본 적이 없으며 과로로 쓰러지는 개미도 본 적이 없습니다. 과속으로 넘어지거나 사고를 냈다는 동물들의 이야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오직 사람만이 먹는 것이던 일하는 것이던 말하는 것이던 절제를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인 이 절제는 경비하다, 파수하다, 지킨다라는 의미로서 어떤 목표를 위해 모든 부분에서 자제하는 것, 지배권 안에 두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령의 열매가 기록된 본문 22절과 23절만 읽지 않고 육체의 일이 기록된 19절부터 21절의 말씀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19절부터 읽은 이유는 육체의 일은 성령의 열매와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절제는 지배권 안에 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배권 안에 지배권을 내가 누구에게 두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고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육체의 일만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지 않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성령의 다스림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삶이 나타나게 됩니까? 19절과 21절의 말씀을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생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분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지 않은 사람들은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일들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 성령이 없고 자신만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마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말을 함부로 하고 헛된 말을 하고 음란한 말을 하고 세상적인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있는 이 바울은 로마서 6장 12절과 13절에 다음과 같은 명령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몸의 사욕에 순종하며 죄를 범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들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의의 무기로 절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절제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절제하지 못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무절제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중독의 시대입니다. 마약과 술, 음란과 게임, 어른과 아이까지 상관없이 모두가 다 중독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절제가 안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통제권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무분별한 절제가 없는 삶, 무절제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에 보면 그 뉴스에 나온 이야기들을 바라보며 저 사람이 진짜 사람이 맞아? 라는 의문이 들 때가 많습니다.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못 가진 사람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돈에 눈이 멀고 음란에 허덕거리며 사람과 세상에 구걸하고 마약과 술, 게임에 중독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마지막 때의 현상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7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소욕은, 육체에 속한 사람은 성령을 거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은 육체를 거스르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들이십니까? 육체에 속해 성령을 거스르는 사람들이십니까? 아니면 성령에 속해 육체를 거스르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절제가 없는 삶이 찾아오게 됩니다. 말도 마음도 행동도 절제하지 못하는 무절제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잃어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만 빼놓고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뱀이, 사탄이 그들을 유혹하자 그들은 하나님이 금지한 단 하나 그것까지 가지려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지 않으면, 절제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그래서 우리는 돼지들에게 고소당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은 모두 다 빼앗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지 않는 삶, 곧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되면 절제가 없는 삶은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니 물질의 절제, 말의 절제, 행동의 절제, 시간에 대한 절제가 없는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따라오게 되고 우리는 그 절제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물질의 절제가 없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하며, 물질의 절제가 없는 삶은 욕심의 삶이며 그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욕심 때문에 죄를 낳게 되고 그 죄가 자라나게 되어 죽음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미에서 유적을 조사하던 탐사단이 어느 산속에서 광부들이 생활하던 것으로 보이는 오두막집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안에 들어가게 되니까 두 개의 해골과 많은 금들만이 있었습니다. 탐사단에게는 의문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왜 두 광부가 이 많은 금을 모은 채 이 자리에서 죽었을까? 그들은 결론은 이렇게 냈습니다. 두 사람은 금을 계속 캐는 욕심 때문에 북쪽에 일찍 겨울이 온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이들은 적당량의 금을 캤을 때 빨리 이곳을 떠나야 했다. 엄청난 눈보라가 몰아칠 때 식량은 이미 바닥에 났고 그들이 힘을 다해 캐놓은 금은 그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 여러분, 물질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삶의 도구일 수는 있지만 우리 삶의 목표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위에 보면 물질을 목표로 삼고 물질의 노예가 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도한 물질에 대한 욕심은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욕심을 내야 하는 것은 이 땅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며 사랑이며 성령 충만임을 고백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물질을 목표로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물질을 절제하는 삶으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말에 대한 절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고 그들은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받은 제자들이 제일 먼저 변한 것이 그들의 언어이며 그들의 말입니다. 이제까지 그들은 제 마음대로 말을 했지만 이제는 성령이 시키는 대로 그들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다른 새로운 말, 성령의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야고보서 3장 6절에 혀는 불이요 이것은 생의 바퀴를 불사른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못하니까 말을 절제하지 못합니다. 언어를 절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상처의 언어, 모욕의 언어, 거짓의 언어, 그 모든 것을 절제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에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곧 완전한 자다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완전하지 못하니까, 성령 충만하지 못하니까 말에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과 언어를 절제하지 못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구함으로 말과 언어를 절제하기 소망합니다. 우리의 말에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상처와 모욕과 거짓의 말이 아니라 믿음의 말이 선포되길, 복음의 말이 선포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문 여곤들에게 복음을 선포되며 사랑과 위로와 격려의 말로 용기를 주는 믿음의 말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선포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 말에 절제하며 우리는 행동도 절제해야 합니다. 여러분, 식욕을 절제하지 못하면 에서처럼 장자의 권리와 축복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성욕을 절제하지 못하게 되니까 삼손처럼 사명을 잃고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분노를 절제하지 못하면 모세처럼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될 수도 있으며, 힘을 절제하지 못하면 사울처럼 왕권을 빼앗기고 비극의 인생으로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탐욕을 절제하지 못하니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작은 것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생으로 끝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행동을 절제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 행동에 중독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육체에 속한 사람은 성령을 거스르게 되어 절제하지 못하는 삶으로 중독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에 속한 자로서 성령을 거스르는 일에 중독된 삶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자들로서 예배와 기도와 전도와 섬김에 중독된 자들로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절제되지 않는 행동으로 인하여 축복을 잃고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원하시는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는 시간도 절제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 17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는 주의 뜻이 무엇인가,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이해하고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가지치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들을 우리는 잘라내야 세월을 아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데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잘라내시기를 원합니다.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바쁘게 사는 것보다 가치 있는 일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일, 우리에게 가치 있는 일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선순위로 놓는 지혜로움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으로부터 너는 세상에서 내 뜻대로 살지 못했다. 내가 너를 만든 목적대로 너는 살지 못했다. 너는 내가 너를 이 땅에 보내준 목적을 망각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라는 말씀을 듣게 된다면 우리는 그동안의 삶이 헛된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세월을 낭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은 세월을 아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고 허락하시는 일을 깨닫고 그 뜻만을 나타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되니까 세월을 허비하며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행함으로 세월을 아끼는 자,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절제해야 합니다. 물질과 언어와 행동과 시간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성령의 지배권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우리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분의 다스림으로 이성 없는 짐승의 삶이 아니라 온전하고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여러분도 성령 충만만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비를 맞기 위해서는 비가 내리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비구름 아래에 거해야 우리는 비를 맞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듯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통제권 안에 있기를 원한다면 성령님이 환영하고 사모하고 또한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저도 여러분도 절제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더욱더 성령 충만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통제권 안에 있어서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모두 맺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성령이 없이는 100% 실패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는 믿음을 지키고 온전하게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소개란에 기독교라는 그것을 적는 것에 만족하는 종교인에 만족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분의 도우심을 말미암아 우리가 절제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내 안에 있는 걱정, 고민, 근심 다 내려놓고 오직 성령의 충만만을 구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서 세상이 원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구하며 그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로서 거듭나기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또한 삶을 통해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지배권 안에 있길 소망합니다. 비를 맞기 위해서는 비구름 아래에 거하듯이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기 위해서 성령의 지배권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물든 삶, 연약하고 부족한 삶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거스리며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며 오직 주님께서 원하시고 허락하시는 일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단순히 자기소개란에 기독교인이라는 그런 거짓된 종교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십자가 붙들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향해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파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한성 공동체, 주님의 공동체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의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